창세기 삼십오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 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우리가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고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야곱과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이 가나안 땅 루스 곧 벧엘에 이르고 그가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곳을 엘 베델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의 형의 낯을 피할 때에 하나님이 거기서 그에게 나타나셨음이더라. 리브가의 유모 드보라가 죽으매 그를 벧엘 아래에 있는 상수리 나무 밑에 장사하고 그 나무 이름을 알론바굿이라 불렀더라. 아멘. 창세기 삼십오 장은 그야말로 파란만장한 야곱의 생애를 보여주는데요. 출생과 죽음, 그리고 신앙과 범죄가 혼합된 인간사의 축소판처럼 보여집니다. 너무나도 인간적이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여호와 신앙의 사람이었던 야곱을 중심으로 다양한 이야기들이 전개가 되는데, 첫째, 신앙 회복 운동이 보여지고요. 두 번째, 막내 아들 베냐민의 출생, 그리고 장자 루벤이 치욕적인 사건을 하게 되죠. 서모 통간인데 그 아버지 첩 빌하와 동침하는 사건이 여기 삼십오 장에 나오고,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랑했던 세 사람이 죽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머니의 유보, 유모였던 드보라가 죽고요. 그리고 총애했던 아내 라헬도 죽고, 그리고 아버지 마지막에 이제 이십구 절 보면 아버지의 이삭 죽음과 장례가 나옵니다. 이것이 막 파노라마처럼 타타타타타타 하고 지나가요.
이처럼 야곱의 고달픈 생애는 그대로 이스라엘의 광야 생활로 이어지게 되고 동시에 현대를 살아가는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성도들에게도 그 모든 것을 연상시키는 삶입니다. 그래도 결국 그의 생을 보게 되면 그냥 고달픈 것만은 아니고 슬픈 것만은 아니고 승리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어떻게 그럴 수 있었는가? 첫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꼭 이것이 그의 가슴 속에 있었다. 명심하셔야 될 게 변치 않는 하나님에 대한 언약이에요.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야곱에게 그 언약을 기억하게 하시죠. 두 번째는 가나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곳으로 향한 불타는 마음, 열정이 있었어요. 계속해서 가나안으로 가려고 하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이것은 신약에서의 해석이기도 한데 여인의 후손으로 지칭된 그 영광스러운 메시아, 그 주님을 소망하는, 그 가슴에 품고 소망했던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그의 삶이 고달팠지만 승리했던 삶이다라고 우리가 평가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도 각자 인생에 정말 다양한 일들이 펼쳐집니다. 성도님들 삶에 정말 다양한 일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 안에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승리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삼십오 장 전반부를 보면 야곱이 이제 베델행을 하게 되는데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이 다시 한번 확인이 되는 거예요. 야곱의 삶에. 그것이 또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어, 삼십사 장에 참 참혹한 일이 있었죠. 디나가 강간당한 사건이 나오는데 이것은 야곱을 베델로 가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징계와 채찍이기도 했지만 어떤 사랑의 초청장과도 같은 거예요. 너 베델로 와야 되지 않겠냐. 베델로 와야 되지 않겠냐. 베델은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베델에서 하나님이 야곱을 만나 주셨을 때 야곱이 서원을 하잖아요. 그래서 야곱에게 있어서는 먼저는 가장 괴로운 때였었고 가장 뜨겁게 하나님의 손길을 체험했던 장소였는데, 그러면서 동시에 가장 순수한 마음으로 가장 진실되게 신앙을 고백했던 서원의 장이기도 했어요. 베델은 아주 특별한 장소죠, 야곱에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늘 그러시는, 우리에게 그렇게 바라시는데 하나님께 가장 뜨거운 순간이 과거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현재이기를 원하세요. 너 가장 뜨거웠던 때가 언제냐? 과거 얘기하지 말고, 옛날 얘기하지 말고. 우리 그런 얘기 많이 하는데, 왕년에 내가, 저희 아버지도 저 앉혀놓고 하는 얘기가 내가 왕년에 말이야, 젊었을 때 말이야, 이런 얘기 많이 하시는데 그게 아니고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현재, 지금 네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느냐, 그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야곱을 베델로 다시 부르시는 거죠.
에서를 피해서 밧단 아람으로 도망할 때 창세기 이십팔 장 십칠 절 십팔 절 하나님께서 꿈속에서 야곱을 만나 주시는데 야곱이 어떻게 얘기해요? 두렵도다 이곳이요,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며 베델의 돌기둥을 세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다시 베델로 올라가서 제단을 쌓으라고 명령을 하시는 거예요. 이것을 통해서 야곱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자기와 함께 하시고 또한 자기를 신실하게 돌보고 인도하셨다는 것을 인정하게 됩니다. 그게 오늘 본문 삼 절과 칠 절에 보면 확인이 돼요. 이제 한 절씩 보겠습니다. 일 절, 삼십오 장 일 절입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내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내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태초부터 선포됐고 또 택한 자들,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자들에게 끊임없이 말씀해 주셨던 이 하나님의 말씀만이 좌절과 고통 속에 빠져있는 인간들을 다시 한번 일으키고 세우는 새 힘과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디나의 사건을 통해서 좀 침통했을 것 같아요. 아, 내 삶에 또 이런 어려움이 찾아왔는가? 어쩌다가 또 이런 힘든 일이 내 삶에 일어났는가? 침통한 가운데 있었지만 그를 다시 한번 일으켜서 베델로 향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그에게 들려집니다. 그것을 붙잡는 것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만이 우리에게 유일한 소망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하는 게 도망하던 때에 내게 나타났던 하나님을 이야기합니다. 어, 이제 민수기에 가면 도피성이 나오죠. 하나님께서 도피성 제도를 만들어, 만들어 주시는데 피해 보수자로부터 이제 도망하게 되는, 그래서 그곳에 들어가면 목숨을 부지할 수 있는 제도잖아요. 어, 죽음의 위협으로부터 도망치던 그 야곱을 지키셨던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도피할 때 내가 살 수 있었습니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유일하게 우리가 안전을 보장받을 수 있는 곳이 어디예요? 하나님의 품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새벽에 다 나오신 거 아니에요? 어, 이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방 신상들을 다 버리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베델로 이주를 하려면 어, 그 계획의 실행을 넘어서 영적인 준비가 꼭 필요하다는 것을 좀 어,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이 문제를 일으켰, 일으켰던 라헬의 드라빔을 통해 비롯해서 그 모든 우상 조각들, 또 부적과도 같은 것들, 그리고 문화적 상징물들, 장식물들을 더 이상 허용할 수가 없는 거죠. 우상들을 다 묻어버리고 목욕하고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기까지 하는데, 하는데 이 모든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 우상 숭배에 의해서 더러움을 씻고 마음을 하나님께 좀 가, 어, 성별한다는 아주 강력한 뜻을 내비치는 거예요.
어, 이 절 보시겠습니다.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야곱은 하나님 어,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자신들의 가족까지 준비를 시킵니다. 벧엘은 하나님의 집입니다. 그, 그 안으로 들어가려면, 하나님의 집, 거룩한 그 하나님의 집으로 들어가려면 우상을 버려야 되는 거죠. 우상을 가지고 들어갈 수 없는 거예요. 따라서 야곱과 그의 가족들의 수중에 지니고 있는 모든 우상들, 그 이방 신상들을 반드시 버려야만 합니다. 라헬은 자기의 아버지 라반의 가족 신상, 신들의 신상을 훔쳐왔어요. 야곱의 가정 안엔 다신교적인 신앙이 혼재되어 있다는 것을 어, 이야기하는 거죠. 이 이방 신상들을 반드시 제거해야 하는 건데, 야곱의 가정에 속한 모든 사람들은 각자가 자신 스스로를 정결하게 해야 했어요. 여기서 정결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언급이 되지는 않지만 나중에 모세 율법에서는 정결과 그 의식, 의식의 중요성이 강조가 되는데 그 가운데는 옷을 깨끗하게 빠는 것까지 포함이 돼요. 자기가 입고 있었던 옷을 깨끗하게 빠는 거예요. 그리고 입는 거죠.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서는 그렇게 빠는 것이 아니고 입던 옷을 빠는 것이 아니고 다른, 아예 다른 옷으로 바꿔 입으라 그래요. 이게 새로 지은 옷인지 새로 만든 옷인지 이미 세탁해서 빨아, 빨아놓은 새 옷인지 그건 모르겠어요. 어쨌거나 깨끗한 옷을 입는다는 것은 어떤 걸 의미하냐면 하나님 앞에서의 자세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의 마음가짐, 내가 정말 정결하게 하나님 앞에 서겠습니다. 그것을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렇게 야곱이 축복받게 된 이유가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 한 세 가지 정도로 찾아볼 수가 있는데, 한마디로 요약하면 축복받을 수 있었던 비결, 회개예요. 회개. 그가 회개하는 거예요. 첫 번째, 이방 신상, 신상들을 버렸다. 즉, 이 낯선 신들과의 관계를 끊으라는 거예요. 더 이상 너는 우상과 상관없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이는 일차적으로 나무나 돌로 만든 이 사람의 모든 조각품들을 버리라는 뜻이고, 더 나아가서는 인격적인 여호와 유일 신앙을 제외한 모든 우상 숭배들을 깨끗이 씻어버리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라는 표현인데요. 이것은 훗날 결례 의식으로 나타나게 되는데 이게 무슨 의미냐면 헌신과 순종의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라고 했죠. 시내산에서 하나님, 하나님에 의해서 모세에게도 주어졌던 이 명령은 영적이고 도덕적인 정결 상태를 외형적으로도 나타내라는 거예요. 마음으로만 하나님 앞에 성결하겠습니다. 기도로만 하나님 앞에 정결하겠습니다. 말로만 하나님 앞에 정결하겠습니다 하지 말고 실제로 너의 겉모습도 그렇게 표현을 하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도 그런 모습이 나타나야 된다는 거죠. 삼 절 넘어가겠습니다. 우리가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이 말은 야곱 집에서 일어난 신앙 회복 운동의 모토였어요. 그러니까 표어, 신앙 회복 운동의 신조와도 같은 거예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인데요. 내 신앙을 회복할 수 있는 가장 빠른 길은 야곱처럼 자신의 과거를 뒤돌아보며 온갖 괴로움 속에서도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거예요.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야곱이 하란에서 돌아온 지 거의 십 년이 지났거든요. 그런데 자기가 서원했던 것을 이행하지 않습니다. 어쩌면 이것이 야곱 집안에 임했던 그 디나의 강간 사건을 비롯해서요, 모든 어려움의 근본 동기였는지도 몰라요. 십 년 동안, 십 년 동안 서원했던 것을 이행하지 않아요. 그 십 년 동안 어려움을 당했던 것이 그 이유에서였던 것이죠. 그런데 야곱이 이제 깨닫습니다. 여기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셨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게 현재 시제로 번역이 되거든요. 이것은 무슨 의미냐면 하나님께서 야곱이 어려운 일들을 겪을 때마다 언제나 옆에서 도와주셨다는 것을 이야기해요. 과거에 그런 일들이 순간순간 벌어질 때는 그 펼쳐질 당시에는 몰랐어요. 야곱이. 그냥 어려움만 느꼈죠. 왜 내 인생에 이런 어려운 일들이 있나? 그런데 이제 와서 보니까 내게 닥쳤던 그 모든 환난 날에 그 모든 순간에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시고 함께 하셨고 응답해 주셨구나. 이제 깨닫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고백하게 되는 거죠. 사 절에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고. 아마 오랜 시간에 걸쳐서 깊은 구덩이를 팠을 겁니다. 왜? 아마 이것에 미련을 둔 누군가가 아무도 다시는 그걸 파헤쳐내지 못하도록, 어디에 묻혀 있는지 기억조차 못하도록, 찾지 못하도록 깊이 깊이 팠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귀고리들을 묻게 되는데 이 귀고리는 단순, 단순히 그냥 일반적인 장신구가 아니에요. 그냥 우리가 하는 그런 흔한 귀고리가 아니에요. 여기에는 우상이 새겨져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들 다 하나하나 빼서 땅속에 묻는 겁니다. 여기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 묻었다라고 되어 있는데 기억하시죠? 조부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처음 들어와서 하나님을 뵙고 소망의 단을 쌓았던 곳이 이 상수리 나무 아래입니다. 아마 그 같은 위치였을 것이라고 신학자들은 추측을 하는데 어쨌거나 이제 야곱이 그곳에다 집안의 모든 이방 신상들을 묻어버리게 된 것은 두 가지 의미가 담겨 있을 텐데, 하나는 조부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었던, 간직했던 그 순수한 신앙으로 내가 복귀하겠다, 그것을 선언하는 행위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언약 앞에서 모든 우상들이 죽은 시체와도 같다. 즉 하나님만이 참신이시다라는 것을 이제 고백하게 되는 거죠. 오 절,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갑자기 이 말씀이 왜냐, 왜 나오냐면 창세기 삼십사 장의 디나 사건을 겪으면서 시므온과 레위가 한 짓 때문에 야곱이 두려워서 아이 큰일 났다, 이제 우리 집 망하게 생겼다, 나 죽게 생겼다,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걱정을 막 두려워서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이 나와요. 하나님께서 주변 모든 고을들을 두려워하게 하여 야곱을 쫓아오는 자가 없도록 막아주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은혜가 그의 삶에 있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를 베델로 다시 부르시는 이가 누구세요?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이 다시 불러놨는데 죽이게 놔두시겠어요? 지키시는 거죠. 보호하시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안에, 하나님의 언약 안에 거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손길 가운데 분명히 지켜지고 보호해 주시는 손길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가, 그가 인생을 세우려고 할 때는 숱한 어려움이 찾아오게 되지만 하나님의 보호하시는 손길이 그를 지키시니 야곱과 그의 가족들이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육 절과 칠 절을 보겠습니다. 야곱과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이 가나안 땅 루스 곧 베델에 이르고 그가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 그곳을 엘베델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의 형의 낯을 피할 때에 하나님이 거기서 그에게 나타나셨음이더라. 엘베델이라고 고백합니다. 베델의 하나님이라는 뜻인데요. 야곱이 베델에서 나타나서 자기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크신 이름을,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붙인 이름이죠. 베델은 야곱에게 있어서 가장 두려울 때, 가장 외로울 때, 가장 힘들 때였어요. 그 당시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회상하며 현재의 신앙을 다시 한번 부여잡고 미래를 하나님 앞에 맡기게 되는 거예요. 과거에도 그렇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고 지금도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데 그 베델의, 베델의 하나님, 내 미래도 그렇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큰 은혜 받으셨던 베델이 다 있으실 거예요. 그 베델이 우리의 삶을, 현재 우리의 삶을 움직이게 하고 살게 하는 힘이 되고 우리의 미래 또, 미래, 미래 또한 소망을 가지고 살게 하는 힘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 베델이, 그 베델이 어, 그렇게 야곱이 예배를 드리게 되고 맹세를 실행하면서 이곳 지명을 베델에서 엘베델이라고 고백하게 되면서 하나님께 대한 충성을 확인하게 되는데, 그게 이제 월요일 본문 십 절부터 십오 절까지 보면 쫙 나옵니다. 마지막 팔 절 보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리브가의 유모 드보라가 죽음에 그를 베델 아래에 있는 상수리 나무 밑에 장사하고 그 나무 이름을 알론바굿이라 불렀더라. 밧단 아람에서부터 리브가를 따라 헤브론 이삭의 집으로 왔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야곱과 함께 있게 된 동기는 아마도 리브가가 아들과 손자들을 보살필 수 있도록 야곱에게 보냈었거나 아니면 야곱이 모친 사후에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그녀를 데리고 왔었던 것 같아요. 추측해 보자면. 근데 여기 상수리 나무가 등장하는데 성경에 자주 나오는 나무예요. 먼저는 우리 교회 이름도 상수리 나무와 관련이 있죠. 이사야에 보면 이 그루터기, 그 베임을 당한 그루터기가 상수리 나무거든요. 어, 그러면서 이사야가 무엇을 의미하냐면 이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을 것인데 하면서 유다가 베임을 당하는 그 멸망을 당하지만 그게 끝이 아니고 그루터기가 남아서 다시 새싹이 나고 나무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처럼 새로운 회복을 하나님께서 일으키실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 그루터기, 상수리 나무 그루터기로 비유를 한 거잖아요. 그때 상수리 나무가 나오고, 그리고 또 사무엘하의 말씀에 보면 이 압살롬이 도망가다가 머리가 길었는데 머리가 걸렸던 나무가 상수리 나무였고, 그리고 이 나무가요 힘을 상징했기 때문에 그 예언서에 보면 우상숭배가 이 나무 아래서 행해지기도 했어요. 왜냐하면 이 나무가 상징하는 게 힘이었거든요. 힘. 그런데 그런 나쁜 의미에서가 아니라 오늘 본문처럼 종종 죽은 자를 묻는 장소로도 사용이 되기도 했어요. 그래서 오늘 드보라를 장사했던 것이죠. 그리고 사울 왕도 야베스에 있는 한 상수리 나무 아래에 장사됐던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역대상에 보면. 그렇게 이제 야곱이 하나님께 서원했던 장소였던 베델로 올라가기 전에 자기가 자기 집안에 있었던 모든 이방 신상들을 이 세겜 근처에 있는 상수리 나무에다가 묻고, 또 리브가의 유모인 드보라도 죽으니까 거기에다가 묻고 떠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있었던 모든 것들을 거기에다가 묻었던 거예요. 그냥 우상들만 묻고 유모 드보라만 떠나보낸 것이 아니라 과거에 있었던 모든 아픔과 하나님 앞에 실수했던 모든 연약함과 내가 다시는 하나님 앞에서 그런 연약한 모습으로 속이고 사기치는 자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언약의 사람으로 새 출발하겠습니다라는 다짐으로 그것의 모든 과거를 묻고 나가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오늘 벧엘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야곱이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갔던 이 벧엘, 그리고 성도님들의 벧엘을 다시 한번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과거의 벧엘이 아니라 현재의 벧엘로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지금 현재 벧엘을 살아간다. 내가 현재 벧엘을 향, 어, 벧엘을 향해서 나아간다 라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귀한 신앙생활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야곱의 생애를 통해서 우리에게 귀한 깨달음 또 귀한 은혜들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벧엘을 기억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만나주셨던, 나를 세워주셨던 그 벧엘, 그것이 과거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나를 살게 하는 힘이 되게 하시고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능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을 향하여 일천 번째 예물 하나님 드리는 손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의 소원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속히 응답하여 주시며 하나님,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